와, 어때? 졸라 섹시하지? 뒤에서 안고 싶지? 어, 야, 이렇게 하니까 야, 날개뼈 보여서 말라 보인다, 그지? 어때? 이렇게 하니까 뼈 튀어나와서 말라 보여. 후! 나 이렇게 말랐어, 여러분들. 야, 섹시한 거지? 야, 등살이 어딨어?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섹시한 거지? 봐봐. 어때? 졸라 섹시하지? 뒤에서 안고 싶지? 이게, 이게 제가 보라카이 가서 이 옷 입고 찍은 사진이에요. 이 옷 입고 찍은 사진. 노뽀샵이죠. 전날 나는 보라카이 가서 브라자도 안 샀어. 속옷을 한번 입었었는데 너무 더운 거야. 땀이 너무 차는 거야. 포기했어. 그래서 붙이는 브라 있잖아. 그것도 땀이 차요. 미쳐요, 그거. 그래서 꼭지 가리개라고 요만한 거 있어. 이- 요만한, 요만한 동전보다 큰 거. 동전보다 큰 거 그 꼭지 가리개만 타고 다녔어. 꼭지 가리개라고 뭐라고 하지? 유두, 유두, 유, 유두 가리개? 유, 유두 패치? 꼭지 패치? 아무튼 그거 붙이고 다녔어. 속옷을 못 입어. 내가 진짜 솔직히 외국이라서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막 미국 같은 데 가잖아. 하고 싶은 게 막 미국 같은 데 가서 노브라로 다니는 거야. 꼭지 튀어나오고 나발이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노브라로 입고 다녀보고 싶어. 진짜 여름에 죽어, 여러분들. 진짜로. 진짜 죽어. 땀 차서. 아, 한국에서는 안 돼. 한국 정서랑은 좀 또 안 맞아가지고.